새벽 네 시, 핸드폰 벨이 시끄럽게 울렸다. 아, 이 시간에 울리는 핸드폰은 좋은 소식이 거의 없다. 불안이 엄습한다. 재난본부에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인근 산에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해당 공무원은 현장으로 즉시 출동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일월, 이불 밖은 위험한데 산불이라니. 아, 한숨이 절로 나왔다. 몇 번을 뒤척이자 옆에 있던 아내의 핸드폰이 울렸다. 나는 아내의 핸드폰을 껐다. 오 분이라도 더 자게 해주고 싶었다. 나는 얼른 준비를 마치고 아내를 깨웠다. 우리는 한 시간 안에 현장으로 가야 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차가운 기운이 얼굴로 확 스며들었다. 나는 아내의 옷차림을 살폈다. 예전에 운동화를 신고 화재 현상에 올라갔다가 운동화가 녹아내려 큰 부상을 당할 뻔했었다. 산불은 겉보기에만 꺼져 보였지. 땅 아래에서 뜨거운 지열이 계속 올라와서 굉장히 위험했던 기억이 났다. 지금은 다행히 등산화를 신었다. 어둠은 깊었다. 가로등 불빛이 끊어지고 어둠만이 비치는 산길이 나왔다. 차량 불빛들이 늘어서 있는 걸 보니 직원들이 현장에 나와 있나 보다. 저 멀리 산능선으로 뜨거운 불꽃이 피어오르고 있었다.
저 정도 산불이면 전 직원 비상이겠네.
멀리 차를 주차해두고 지휘본부로 향했다. 본부 가까이 둘수록 나중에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이다. 벌써 직원들이 도착해 여기저기 삼삼오오 서 있었다. 나는 아내와 헤어졌다. 어차피 부여받는 임무도 다르겠지만 현장에서는 부부가 아닌 동료가 되기 때문이다. 그래야 같이 있는 직원들도 편하다. 일부 소방관들이 불을 끄고 내려오고 있었다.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바람도 심하고 해가 뜨지 않아 소방헬기가 뜨는 건 위험해서인지 소방관들이 우선 진압하고 있었다. 나는 직원들을 찾았다. 보이지 않았다. 나는 불이 환하게 켜진 지휘본부로 삼고 있는 건물 쪽으로 향했다. 화장실을 미리 다녀오는 게 좋다. 산에는 화장실이 없으니까. 그때 이천 년생이 있었다. 대학을 다니면서 공무원 시험에 합격해 발령받은 지 일주일이 된 녀석이다. 아, 녀석은 양복 차림이었다. 단정하게 차려입은 양복과 구두.
김진호, 오늘 산불 진화 작업인데 옷이 왜?
안녕하세요, 팀장님. 몰랐어요. 오늘 산불 진화하는지.
내가 말해주지 않았던가? 비상근무에 대해서.
녀석은 굉장히 민망해했다. 그 옆에는 그의 동기 녀석이 있었다. 아, 녀석은 눈처럼 하얀 롱패팅에 하얀 운동화를 신고 서 있었다.
아니, 저도 몰랐어요. 공무원이 산불도 꺼요? 몰랐어요. 나중에 세탁하죠 뭐.
녀석은 몰랐을 것이다. 몇 시간 산속을 헤매다 보면 옷이며 몸에 밴 연기 때문에 옷을 세탁해도 냄새 때문에 입기 힘들다는 사실을.
비상근무에 대해서 교육을 하지 않았을까? 난 의구심을 느끼며 밖으로 나왔다. 다섯 시 삼십 분, 거의 대부분 공무원들이 온 것 같다. 지휘본부는 부서별로 임무를 줬다. 우리 팀은 완만한 산등성이를 타고 가게 되었다. 등진 펌프 하나와 갈퀴 하나가 일조가 되었다. 젊은 후배들이 갈고리를 먼저 잡았다. 나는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등진 펌프를 맸다. 앞장서서 걸어가는 등진 펌프는 중년층이 메고 있었다.
우리 때도 저랬을까? 우리 때는 먼저 나서서 펌프를 맸었던 것 같은데.
진호가 갈퀴를 잡고 곁에 섰다. 점퍼와 운동화를 빌려 신고 있었다.
아, 이거요. 총무과에서 자기네는 안 올라간다고 빌려줬어요. 총무과에 동기가 있거든요. 동기는 직원들 밥 당번이래요. 그래서 안 올라간다고.
그래, 지휘본부는 양복 입고 뒷짐지고 서 있더군. 자기들은 산에 안 올라가니까.
우리는 어둠을 뚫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뎠다. 산 중턱에 오르자 매캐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등진 펌프 무게가 점점 무겁게 느껴졌다. 직원들이 하나 둘 옆으로 퍼졌다. 잔불이 중턱에도 퍼지고 있었다. 불이 꺼진 듯한 땅에서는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올랐다. 바람이 확 불어오자 불길이 다시 살아났다. 우리들은 살아나는 불길에 물을 분사했다. 진호는 분사된 땅을 갈퀴로 헤집어 놓았다. 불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갑자기 큰 소리가 들렸다.
돌멩이 조심해.
위를 올려다보았다. 잔불 작업 중에 돌멩이가 굴러 떨어졌다. 얼른 피했다. 마침내 뒤에는 직원이 없었다. 그때 고라니 한 마리가 그 뜨거운 산길을 껑충껑충 뛰어내려가고 있었다. 생명의 위협을 느꼈는지 녀석은 뜨거운 발바닥의 고통은 잊은 듯 불이 나게 내려가 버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등진 펌프 물이 떨어졌다. 이제는 갈고리 부대만 남겨두고 물을 받으러 내려가야 한다. 올라온 만큼 다시 하산해야 하는 것이다. 나는 진호에게 조심하라고 말해두고 산길을 내려가기 시작했다. 올라오는 팀들이 있었다. 문득 생각했다. 등진 펌프에 물만 보충해주는 사람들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다시 내려갔다 올라오는 시간이 너무 걸렸다. 나이가 들어서인지 이젠 산불 진화도 쉽지 않다. 겨우 지휘본부 근처까지 와서 등진 펌프 물을 채웠다. 지휘본부 근무자들은 뜨거운 오뎅을 먹고 있었다. 밥차가 온 것 같았다. 나는 산으로 다시 향했다. 진호는 거의 산 정상에서 작업하고 있었다. 어느새 날은 밝아 있었고 하늘에는 소방헬기가 왔다 갔다 했다. 겨우겨우 산 정상에 다다랐다. 국장님이 계셨다.
저쪽 산불은 우리 시가 아니네.
저쪽 시에서도 산불 진화 중이래.
여기 좀 쉬어.
우리는 산 정상에 앉았다. 큰 불은 다 잡혔지만 여기저기 연기가 계속 피어오르고 있었다. 어떤 곳에서는 바싹 마른 소나무 한 그루가 홀로 불타고 있기도 했다. 그러다 바람이 불면 그 옆 소나무로 또 옮겨 붙였다. 직원들이 등진 펌프로 소나무에 물을 뿌렸다. 그러나 물길이 소나무 꼭대기까지 미치지 않았다. 마침 무전기를 가진 산불감시원이 옆에 있었다. 감시원에게 여기 위치를 알려주고 소방헬기가 오게 했다. 소방헬기가 금세 왔다. 하늘에서 초점을 잡더니 하얀 물벼락을 내렸다.
소나무 주변은 금세 불이 꺼져버렸다. 역시 장비가 최고다. 그때 인근 시 공무원들이 등진펌프와 갈고리를 갖고 올라왔다.
여기 경계 맞죠?
네, 여기까지는 우리 시가 진화하고 저기부터는 그쪽 시가 진화하면 됩니다.
그들도 지쳤는지 산꼭대기에 잠시 앉았다. 시간은 어느새 점심시간을 지나고 있었다. 직원들이 보이지 않기 시작했다. 등진펌프 물도 다 소진했다. 우리들은 내려가기 시작했다. 나무와 나뭇잎이 다 탄 민둥산이 시끄럽게 보였다. 내려가는 길은 미끄러웠다. 아, 그때 국장님이 미끄러졌다. 하산길에 잔돌이 많아 아마도 미끄러진 것 같다. 국장님은 발목을 잡았다. 다른 국장들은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열정의 산불진화 작업까지 하시다니. 발목이 약간 부어 있었다. 나와 진호는 국장님을 부축했다. 내려오는 시간은 더욱 더뎠다. 두 시, 그 시간이 되어서 하산할 수 있었다. 직원들은 도시락을 받아서 여기저기 먹고 있었다. 그 눈처럼 하얀 옷을 입고 있던 진호의 동기, 그 녀석이 밥을 먹고 있었다. 거지, 산거지가 따로 없다. 그 하얗던 롱코트와 하얀 운동화는 재가 가득 묻어서 검정색인지 회색인지 구분하기도 어려웠고, 단정하던 머리는 이리저리 바람에 흩날리고 재가 한가득 내려앉아서 회색의 머리가 되어 있었다. 그럼에도 녀석은 활짝 웃으며 도시락을 먹고 있었다. 그 녀석의 활짝 웃는 표정이 순박하기 그저 없었다. 우리도 도시락을 받고 한켠에 자리를 잡았다. 국장님은 부상으로 인해 이른 귀가 조치가 내려졌다. 힘들게 노동하고 먹는 도시락은 꿀맛이었다. 하얗던 롱코트 녀석이 그렇게 해맑게 웃던 이유를 알 것 같았다. 옷과 머리에서는 잿가루가 온통 뒤덮어 탄내가 진동했다. 이 옷은 버려야 할지 모르겠다. 지휘본부에서 이 차 진화 명령이 내려졌다. 우리는 늦게 도착해 점심을 먹었지만 다른 직원들은 이미 이 차 진화 준비로 등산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우리도 서둘러 밥을 먹기 시작했다. 오늘은 일찍 끝나지 않을 것 같았다. 그렇게 긴 행렬이 다시 산으로 향했다. 모든 사람의 옷 색깔은 모두 회색이 되어 색깔을 구분할 수가 없었다. 그 회색의 긴 행렬 사이 틈틈이 형형색색 등산복을 입은 사람들이 보였다. 등산객은 위험하니 하산하라라는 말에는 신경 쓰지 않았고 산불에도 아랑곳하지 않았다. 그저 아무렇지 않게 등산을 하고 있었다. 그렇게 산을 네 번 오르락 내리락 했다. 헌신적인 직원은 여섯 번을 오르락 내리락 했다고 한다. 어둠이 오고 있었다. 바람이 거세지고 추위가 심장도 얼어붙게 할 기세였다. 오후 다섯 시 여직원 귀가 명령이 내려졌다. 아내는 다른 동료의 차를 타고 귀가한다는 연락을 했다. 남자 직원들의 볼멘 소리가 여기저기 들렸다. 똑같이 일하면서 왜 이런 일만 남자 시키는 거야? 왜 여직원만 귀가야? 요즘 같은 시대에 남녀평등 아니야? 어둠이 완전히 빛을 삼켰다. 어둠이 짙게 내려지고 바람이 거세지자 직원들의 안전을 위해 진화 작업을 중지시켰다. 그럼에도 귀가 조치는 떨어지지 않았다. 직원들은 차 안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다. 그 중에는 코로나십구에 걸렸다가 출근했지만 아직 몸이 좋지 않아 차 안에 누워있는 직원도 있었다.
멀리 여행을 갔다가 불이 나게 돌아온 직원도 있었다. 어디든 비상이고 뭐고 신경도 쓰지 않는 직원들도 있기도 하다. 운이 좋은 것인지 줄이 좋은 것인지 지적을 받지도 않았다. 희한하게도 어쩌다 한번 비상소집에 응수하지 않은 직원들이 날벼락을 맞곤 했다. 저녁 아홉 시 비상소집 해제. 차 안에서 웅크리고 있어서 인지 몸이 뻐근했다. 집에 가도 좋다는 허락이 오늘따라 너무 좋았다. 다음날 새벽 네 시 다시 비상이 걸렸다. 다만 이런 문자가 왔다. 칠 급 이하 여직원 비상 제외. 한 차례 태풍이 휘몰아쳤다. 하필 왜 칠 급 이하인지, 왜 여직원만 비상에서 제외인지, 전쟁이, 화재가, 물난리가 여직원에게만, 칠 급 이하에게만 일어나지 않는 것인지. 비공개 직원 게시판에는 난리가 났다. 그에 비해 지휘본부는 요새 여직원들이 산불 진화를 잘 못해서 있으나 마나하다는 비공식 답변이었다. 이 답변은 칠 급 이하 여직원들에게도 큰 이슈를 만들었다. 한동안 뜨거웠다. 공직 내에서도 남녀차별에 대한 이야기가 수면 위로 올라왔다. 똑같이 시험 보고 들어왔다. 숙직도 한다. 우리는 있으나마나한 사람이 아니다. 우리도 우리의 역할은 한다. 지휘본부나 제대로 역할을 하라. 사람만 잡아둘 뿐 어디에도 정확한 지휘를 하는 사람은 없었다. 구십 년대 또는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조금씩 배려했던 것 같다. 어쩔 수 없이 아이를 들쳐업고 새벽같이 나온 직원들은 그래도 집으로 돌려보내주곤 했었다. 출산휴가 외에는 육아휴직은 생각도 못했던 그 시절은 고단했지만 따뜻한 정이 있었던 것 같다. 지금은 남녀가 나눠졌고 세대가 나눠졌고 출생지역이 나눠졌다. 숨겨졌었던 것인지 아니면 예전에도 그렇게 있었지만 내가 세상 물정 몰랐던 것인지 아니면 이제서야 드러나는 것인지 나는 잘 모르겠다. 이 일간 우리들은 밤낮 없이 산불 진화에 동원이 되었고 어김없이 아침 아홉 시가 되면 출근을 해야 했다. 비상근무 후에는 대체 휴무를 할 수 있었지만 전 직원이 동원되다 보니 휴식은 엄두도 내지 못했다. 진호와 그의 동기는 그날은 산불 진화용 의상을 입고 나왔다. 단단히 준비한 모습이었다. 다행히 이 일차 밤이 되자 불은 완전히 꺼졌다. 이로써 잔불 정리가 마감되었다. 사람들이 많이 찾았던 그 산은 여전히 그곳에 있었지만 예전의 그 산은 아니었다. 검게 그을린 산비탈들이 다시 나무들로 채워지기엔 얼마나 오랜 세월이 걸릴지 모르겠다.